강원도 산골의 어느 캠핑장. 이곳은 작은 강이 앞에 흐르고 양옆에 웅장한 산이 솟아있는 숨은 명소다. 그리고 내가 오늘부터 2박 3일 동안 휴가를 즐길 곳이기도 했다. 주변에 다른 사람은 보이지 않았다. 주말인데도 이 정도로 사람이 없을 줄이야. 짐들을 내리고 텐트를 펼치자 멀리서 누군가 인사를 건네며 다가왔다. 자신을 관리인이라 소개한 남성은 안내문과 몇 가지 주의사항을 전달하고는 필요한 게 있으면 뒤에 집으로 방문해달라며 돌아갔다. 안내문은 꽤나 오래되어 보였는데 프린트한 종이를 코팅해서 돌려쓰는 모양이었다. 당연한 주의사항들이었다. 취사 시 화재에 주의하라던가 물이 깊으니 들어가지 말라는 문구들을 지나내려가다 보니 마지막 주의사항은 무엇인가 이상해 보였다. 강물에 절대로 동전을 던지지 마시오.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하면 넘어갈 수도 있지만 굳이 적어놨다는 것이 부자연스러웠다. 강물에 동전을 던질 생각을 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간혹 그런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절대로 던지지 말라고 강하게 말할 사항인가 싶기도 했다. 어두컴컴한 캠핑장에 혼자 있었지만 기분이 좋았다. 모닥불을 피워놓고 의자에 앉아 커피를 홀짝거리는 것만으로 힐링되는 느낌이었다. 그렇게 한참을 멍하니 있다 보니 싸하고 물결이 요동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물고기가 헤엄치는 소리인가 싶어 가만히 바라봤지만 달빛에 은은하게 빛나는 시커먼 강물만이 눈에 들어올 뿐이었다. 나는 들고 있는 컵을 내려놓고 강가로 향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신경도 쓰지 않고 있었던 안내 문구가 보였다. 강 옆에 세워져 있는 낡은 푯말. 오래되어 녹이 잔뜩 슬어있는 표지판의 내용은 수영금지 같은 것이 아니었다. 절대로 동전을 던지지 마시오. 아까 프린트되어 있던 종이에도 적혀있던 문장이었다. 그러고 보니 까맣게 잊고 있었네. 오히려 이렇게까지 금지하는 이유가 궁금했다. 주머니에 손을 넣자 아까 톨게이트에서 거슬러 받았던 동전 4개가 손에 잡혔다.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지는 게 사람이라더니 나는 사람이 없나 둘러본 뒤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동전 하나를 물에 던졌다. 퐁당하고 어두운 강이 일렁였다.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 두 번째 동전을 강물에 던졌다. 퐁당하고 어두운 강이 일렁였다. 세 번째 동전을 강물에 던졌다. 또다시 물결이 일렁였고 여전히 변화는 없었다. 뭐야, 아무 일도 없잖아. 나는 마지막 동전을 던지고는 뒤를 돌았다. 퐁당하고 동전이 물에 떨어지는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이상하다는 생각에 다시 강 쪽을 바라보자. 강은 어느새 새하얀 안개에 파묻혀 있었다. 주위는 밝아졌고 물결이 마구 일렁이는 소리가 들려왔다. 모여든 잉어떼처럼 수면 위로 무엇인가 꿈틀거렸다. 수많은 사람들은 수면 위로 손을 뻗으며 무엇인가를 뺏으려는 듯 서로 다투는 것처럼 보였다. 내가 꿈이라도 꾸고 있는 건가? 기괴한 장면에 나는 말을 잃었다. 잠시 뒤 일렁임이 점점 잠잠해지더니 안개를 뚫고 배 하나가 들어왔다. 사극에서나 볼 법한 낡은 배 한 척. 그곳에는 검정색 두루마기를 걸친 사람이 타 있었다. 땡하고 종소리가 울리자 배에 4명의 사람이 올라탔고 배는 또다시 종소리를 내더니 안개 속으로 사라졌다. 강물이 떠있는 수많은 사람의 얼굴들. 방금 전 뒤엉켜 싸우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그들은 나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숨을 삼키며 잠에서 깨어났다. 안개도 얼굴들도 보이지 않았다. 내가 간밤에 악몽이라도 꾼 것일까? 주머니에 손을 넣자 동전은 들어있지 않았다. 나는 그대로 일어나 관리실로 향했다. 빌렸던 식기를 돌려드릴 겸 어젯밤 꾸었던 꿈에 대해 물어볼 겸해서 말이다. 나는 어젯밤 동전을 던졌고 그 뒤 꾸었던 꿈에 대해 이야기했다. 사실 어느 정도 꿈이 아니라는 것쯤은 알고 있었지만 이상한 사람 취급받긴 싫었다.
그거 꿈 아니다.
관리인의 뒤로 노인 한 분이 말을 끊었다. 관리인의 아버지라고 소개받은 노인은 날 강하게 몰아붙였다. 안내 표지판도 못 봤냐면서 무슨 생각으로 동전을 던졌는지라며 혀를 차시더니 이야기를 이어나가셨다. 이곳은 옛날에 연고지가 없는 사람들을 수장시키던 무덤이라는 것이었다. 몇 푼 안 되는 노잣돈조차 받지 못해 저승으로 가지 못하고 강에 묶여있는 수살귀가 되었다는 것이었다. 아마 내가 던져준 동전을 잡아서 어떻게든 삼도천을 건너려고 발악을 한 것이라며 다시는 그런 짓 마라 호통을 치셨다. 너무나도 비현실적인 이야기에 어안이 벙벙했지만 평소 나름 사후세계나 귀신의 존재에 대해서 믿는 편이었고 어젯밤 직접 목격까지 했으니 노인의 말이 사실처럼 느껴졌다.
산 사람이 망자일에 함부로 끼어드는 거 아니다. 괜한 화당하기 싫으면 얌전히 있다가.
노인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오늘 저녁은 바베큐를 해먹을 예정이었기에 나는 차를 타고 읍내의 할인마트에 나왔다. 필요한 물건들을 바구니에 담고 있었지만 머릿속은 어제 일로 가득 차 있었다. 물밑에 수장된 사람들. 얼마나 오랜 시간 그곳에 갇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면 영원히 구천을 떠돌 터였다. 어젯밤 그들은 나한테 딱히 해를 입히지도 않았다. 그저 불쌍한 영혼들일 뿐이지 않은가. 그깟 노잣돈이 뭐라고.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 도움을 주지 않는 노인을 야박하다 생각했다. 나는 식재료들을 계산하면서 지갑 속 지폐를 동전으로 교환했다. 저녁 식사를 마칠 때쯤 사방은 또다시 어둠에 휩싸였다.
나는 바꿔온 동전 수십 개를 담은 봉투를 들고 강가로 다가갔다. 몇 분이나 계신진 모르겠지만 모두 좋은 곳으로 가시길 빌면서 나는 봉투에 들은 동전들을 모두 흩뿌렸다. 사방은 서서히 안개에 잠기더니 또다시 물 표면이 마구 일렁이기 시작했다. 수면 위로 뻗는 수많은 손들, 고통에 몸부림치는 얼굴들. 기괴한 모습에 나는 잔뜩 움츠러들었다. 종소리와 함께 안개를 뚫고 배가 떠내려왔다. 한 명, 두 명, 세 명. 배는 천천히 사람들로 채워졌다. 하지만 예상과는 다르게 배는 단 3명만을 태운 채 떠내려갔다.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에 나는 배에 탄 사람들을 바라봤다. 그들의 얼굴은 탐욕에 물들은 채 기괴하게 미소 짓고 있었다. 양손 한가득 동전을 잔뜩 들고서. 배가 떠나갔지만 나는 아직 안개 속에 갇혀 있었다. 수면에 떠도는 망자의 얼굴들. 피눈물을 흘리며 기괴하게 뒤틀린 모습으로 더 달라고 소리치며 수십 명의 망자들은 나에게 손을 뻗으며 다가왔다. 밤새 캠핑을 즐기던 남성 한 명이 수면 위에서 발견되었다. 뒤늦게 구조대가 왔지만 이미 사망한 지 오래인 듯했다. 사체를 수습한 뒤 노인은 평화롭게만 보이는 강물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그러길래 괜한 오지랖이라 했거늘. 망자일에 산자가 끼어드는 거 아니다.
노인은 그렇게 말하며 주머니에서 동전 하나를 꺼내 흐르는 강물에 던졌다.